네, 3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끊어읽 거부터 갑니다. 민경이네 농장의 가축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띠그래프입니다. 띠그래프. 이 그래프를 길이가 40cm인 띠 그래프로 나타내었다고 합니다. 이게 40cm라고 합니다. 닭과 소가 나타내는 띠의 길이의 차는 몇 cm냐라고 합니다. 닭과 소, 소는 모르네요. 그렇죠. 자, 오케이. 소는 비어있다. 자, 그러면은 뽑아내고 갑니다. 질문부터 체크. 질문은요, 닭과 소의 띠의 길이의 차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결국 길이의 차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식 잘 세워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궁금한 건 뭡니까? 소의 백분율을 알아야 되겠네요. 소의 백분율이야 전체 100%에서 요거 3개의 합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백분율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 문제인데요. 지금 각각 이게 전체가 40cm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밖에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는 닭의 길이, 그쵸? 닭의 띠의 길이와 소의 띠의 길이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방법으로 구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건데요. 자, 잘 생각해봐요. 100%가 있는데 100%일 때가 몇 센티미터? 40cm라는 거예요. 그럼 그걸 우리가 이용을 하잖아요. 100%가 40이면은요. 10%는요. 이거의 10분의 1이 10분의 1이면은 얘도 10분의 1이 되겠죠. 10%는 4cm. 자, 그럼 그냥 해볼까요? 얘 또 반을 나누면 5%죠? 5%면은 2cm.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각각에 있는 그 크기의 비를 이용을 해서, 비율로 이용을 해서 길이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 이용하면은 우리가 충분히 닭과 소의 띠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뽑아내고에 정리합니다. 전체 100에서 45, 30, 10 얼마 안 되는 거니까 바로 계산하면 15%가 된다는 거 한번 적어놓고, 이게 소의 백분율이죠. 그 다음에 5%는 2cm다 라는 거 이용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블로고 갑니다. 블로고는 각 부분의 비율을 띠 모양으로 나타낸 게 띠 그래프가 되겠고, 백분율 합계는 100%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뽑아내고 블로그 합쳐서 T하고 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100%이기 때문에 아까 그 소는 15%라는 거 알았고 2cm가 5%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닭은 45%인데 5%의 9배예요. 9배니까는 5%가 2죠. 2의 9배인 2, 9, 18cm. 15%는요, 5%의 3배니까는 얘도 역시 3배를 해주면 3, 2, 6, 6cm. 그래서 18cm, 6cm가 나오고 둘의 차는 얼마다? 12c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2cm입니다. 네, 3번 문제 함께 풀어봤습니다.